가자.
The dissonance echoing in the darkness shakes my mind and takes control of me again. Inside the broken rusting coffin, we move forward again.
방피제.
Move forward again.
아, 방피제면 이게 아픈데.
Will I ever be able to rise again? Shattered and shattered hopes, but the cries of the end. Becoming a flame led by the strong, we are reborn in the flame towards eternal life at the end of the world, and we'll take away your pain and tears and give us strength.
오, 많이 왔네.
In the flames, we are reborn towards the end of the world.
어, 저는 뭐 딜을 안 해도 돼요. 한정검이라 딜 뭐 왜 다.
So wash away your pain and tears and give us strength.
야, 아니 왜 혼자 왜 온 거야? 아, 저 촉수 내 옆에 좀 안 나타나게 해주세요. 아, 저, 아, 아, 왜 때리는 거야?
Led by the strong, we are reborn in the flame towards the eternal life at the end of the world.
내, 내, 주, 네, 내 주변에 없길 바래요.
We will take away your pain and tears and give us strength.
그냥 못 들어오게 해버리자. 세시 쪽에 왔어. 앞에 애들 왔어. 세시 쪽. 본진 세시 쪽.
아? 음.
땡겼어. 불곰. 또 땡겼어. 한시 세라프.
음.
앞에서 땡겨드릴게요.
음.
일단 선무까지 아니다. Back, back. 이제 안으로 안으로 back.
폭풍 속에서 울려 퍼지는 소리 없는 울부짖음이 가슴을 찢어 확인 아래 피 묻은 발자국 우리는 지나가고 역사는 달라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아, 방금 보셨죠? 이런 정확한 오더. 나의 오더.
깨진 것 부서진 희망 하지만 그날의 함성은 현성황마가 이끌어가는 불꽃이 되어 불꽃 속에서
세시 쪽 또 왔어. 세시 쪽. 몽이 땡겼고. 몽이 쪽.
음.
우리는 다시 태어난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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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전장의 끝에서 저 하늘을 향해 모든 고통 눈물도 묻어두고 우리의 이름 기억해 그날까지.
들어가세요. 성남, 성남.
불꽃 속에서 감성황마가 살아간다.
음.
눈부신 폭발 검은 연기 감성황마는 다시 한번 싸운다.
내가 셋 쪽 오는 것만 봐줄게. 애들 앞에 모였어. 준비.
그러나 그 속에서 피어난 작은 꽃 하나 희망이 되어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뚫고 들어가진 않을게요. 땡겨서 잡을게, 애들.
깨진 꿈 부서진 희망. 하지만 그날의 함성은 감성황마가 이끌어가는 불꽃이 되어 불꽃 속에서 우리는 다시 태어난다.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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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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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지 않을게요.
전장의 끝에서 저 하늘을 향해 모든 고통 눈물도 묻어두고 우리의 이름 기억해 그날까지.
준비. 얘들 들어오게 해서 잡을게요.
불꽃 속에서 감성황마가 살아간다. 눈부신 폭발 검은 연기 감성황마는 다시 한번 싸운다.
애들 들어올 것 같아요, 이제 슬슬.
그러나 그 속에서 피어난 작은 꽃 하나 희망이 되어 그날까지 일어설 수
자, 한번 나갑시다. Go go. 공이 베르 카니 카니.
음.
자, back
있을까? 깨진 꿈 부서진 희망.
back back.
하지만 눈의 함성을 우리 이끌어가라.
음.
이끌어가는 불꽃이 되어 불꽃이 싸울 거야. 감성황마 다시 태어난다. 심장의 끝에서 저 하늘을 향해 모든 고통 눈물도 묻어두고 우리의 이름 기억해 그날까지.
애들 앞에 또 모였어.
불꽃 속에서 감성황마가 살아간다.
오케이. 한번 밀게요, 지금. 갑니다. 갑시다. 일로.
음.
자, 올벨. <laughs> 아니, 이것들은 뭐하는. 자, 안으로. 본진 안으로. 오케이. 개떡이, 개떡이 컷.
음.
앞에 땡겨온 것들 잡으시고. 오케이. 살짝 back.
오케이. 지원 가는 중. 포터블, 포터블. 정리 중, 정리 중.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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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오케이. 컷. 한. 연대 합류 중. 오케이. 세 시 쪽에서 왔어.
속에서 울려 퍼지는 소리 없는 울부짖음이 가슴을 찢어 확인 아래 피 묻은 발자국 우리는 지나가고 역사는 남아.
잭이 다 빠졌어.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없어, 없어.
깨진 꿈 부서진 희망.
막대, 색깔 다 변했네, 막대.
하지만 그날의 함성은 감성황마가 이끌어가는 불꽃이 되어 불꽃 속에서 우리는 다시 태어난다.
몽이 잡아놨어, 세 시. 깨시고. 열두 시.
전장의 끝에서 저 하늘을 향해 모든 고통 눈물도 묻어두고 우리의 이름 기억될 그날까지 불꽃 속에서 감성황마가 살아간다.
세 시 들어왔어, 세 시. 세 시 쪽.
눈부신 폭발 검은 연기 감성황마는 다시 한번 싸운다. 그러나 그 속에서 피어난 작은 꽃 하나 희망이 되어
컷. 아, 나 뒤집 뻔했어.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깨진 꿈 부서진 희망. 하지만 그날의 함성은 감성황마가 이끌어가는 불꽃이 되어 불꽃 속에서 우리는 다시 태어난다.
음. 이게 근데 무슨 역할을 하는 거야? 이게 뭔 역할을 하는 거야? 공포.
전장의 끝에서 저 하늘을 향해 모든 고통 눈물도 묻어두고 우리의 이름 기억될 그날까지 불꽃 속에서 감성황마가 살아간다.
세 시 쪽은 제가 보고 있을게요.
눈부신 폭발 검은 연기 감성황마는 다시 한번 싸운다.
아니, 나 안 힘들어. 나 한창이야.
그러나 그 속에서 피어난 작은 꽃 하나 희망이 되어 그날까지 일어설 수 있을까?
안 힘들어. 나 한창이야. 열두 시 지원 가세요. 열두 시 지원. 다 가면 안 되고. 오케이, 나이스.
깨진 꿈 부서진 희망.
세 시도 슬슬 올 준비하고 있어.
하지만 눈의 함성은 우리 이끌어가라.
세 시. 열두 시 정리되는 대로 세 시 지원.
이끌어가는 불꽃이 되어 불꽃이 싸울 거야.
세 시.
감성황마 다시 태어난다. 심장의 끝에서 저 하늘을 향해
세 시. 앞으로 나와주세요. 세 시.
음. 아?
모든 고통 눈물도 묻어두고 우리의 이름 기억될
음.
자, 안으로.
그날까지 불꽃 속에서 감성황마가 살아간다.
안으로 열두 시. 열두 시 지원 가는 중. 어.
탄. 세라프, 세라프. 열두 시에 웨이. 안으로 열두 시 애들 끄, 끄집어 당겼어. 열두 시 들어온다. 탄이 잡아당겼어. 머리끄댕이 잡았어.
아, 음,
컷. 확인.
아,
빼도 돼. 세 시 쪽 갈게. 세 시 쪽. 현무 잡았어. 세 시. 공이. 그러면 우리 혈 세 시, 도령이네 열두 시. 이렇게 나눠서 지키시죠.
울려 퍼지는 소리 없는 울부짖음이 가슴을 찢어 확인 아래 피 묻은 발자국 우리는 지나가고 역사는 남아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투지 세 시, 현무 형 열두 시.
깨진 꿈 부서진 희망. 하지만 그날의 함성은 감성황마가 이끌어가는 불꽃이 되어 불꽃 속에서 우리는 다시 태어난다.
아, 쟤는 왜 없었지? 와리가리 하잖아. 지금 봐봐. 왔다 갔다 하잖아.
전장의 끝에서 저 하늘을 향해 모든 고통 눈물도 묻어두고
세 시 이제 온다.
아,
우리의 이름 기억될 그날까지 불꽃 속에서 감성황마가 살아간다.
백 백 깊게 나가지 않을게요. 세 시 쪽. 아, 물렸다.
눈부신 폭발 검은 연기 감성황마는 다시 한번 싸운다. 그러나 그 속에서 피어난 작은 꽃 하나 희망이 되어
어, 안 나가는 거 맞는데 앞에서 우리가 물렸어 지금. 물려갖고 씨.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깨진 꿈 부서진 희망.
야, 나 배 두들겨 맞는데?
하지만 그날의 함성은
음,
아니, 잡혀갖고 백을 못하는데 어떻게 백을 해?
감성황마가 이끌어가는 불꽃이 되어 불꽃 속에서 우리는 다시 태어난다. 전장의 끝에서 저 하늘을 향해 모든 고통 눈물도 묻어두고 우리의 이름 기억될 그날까지 불꽃 속에서 감성황마가 살아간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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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눈부신 폭발 검은 연기
어, 셋이 다 믿었어.
아,
감성황마는 다시 한번 싸운다. 그러나 그 속에서 피어난 작은 꽃 하나 희망이 되어 그날까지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우리열 셋이, 우리열 셋이.
깨진 꿈 부서진 희망, 하지만 우리의 함성은 우리 이끌어가라. 이끌어가는 불꽃이 되어 불꽃이 싸울 거야.
야, 근데 우리열 셋이인데 왜 인원 이거밖에 없냐?
감성황마 다시 태어난다. 심장의 끝에서 저 하늘을 향해 모든 고통 눈물도 묻어두고 우리의 이름 기억해 그날까지 불꽃 속에서 감성황마가 살아간다.
안으로, 안으로. 너무 나가지 않을게요. 안으로 끄집어 당겨서 잡아야 돼, 우리. 안으로, 안으로. 당겼어. 하나. 잡아 당겨서 잡을게요. 안으로. 버리고 안으로, 안으로. 그냥 안으로, 안으로. 나가지 마. 안으로. 자, 로 다 됐으면 세 시 쪽 밀고 나갈게. 세 시 쪽 밀고 나갈게. 얘기했어. 밀고 텔까지 그냥 밀고 싹 밀고 나갈게, 그냥. 밀고 텔 자리까지. 돌았어. 선회했어, 지금. 밀고 들어가야 돼. 어차피 안에 배를 안 되니까 밀고 들어가면 돼. 그 풍농이 왜 가만히 있냐? 행복이 땡겼어. 행복이 땡겼어. 오케이.
음,
이거 뭐 뿌리는 거는 다른 분이 오더를 좀 해주세요. 제가 제일 늦게 갈게요.
아, 음.